안녕하세요. 집 구경을 좋아하는 뮤시아입니다. 오늘은 전매 가능한 다산 동진E클래스 아파텔 목소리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타입은 6개 타입이나 있는데 평형은 거의 비슷하고 구조만 살짝씩 다릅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진e클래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물건은 전매가 바로 되는 곳들인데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초피에 팔 수 있는 물건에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번 영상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넓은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왼쪽은 주방과 거실, 정면에 방, 오른쪽에 방, 화장실이 있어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살펴볼까요? 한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평범한 방입니다. 평면도상으로 창문도 달려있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방을 나와서 보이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세면대 하나랑 변기 하나 설치되어 있고 거울 달린 수납장이 있죠? 아쉽게도 욕조는 되어 있지 않지만 샤워 부스가 있어서 물이 튀진 않을 것 같아요. 다음은 현관에서 바라볼 때 정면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방이랑 크기는 거의 동일합니다. 붙박이장이 없는 게 아쉽지만 창이 2배 이상 넓어서 괜찮네요. 이 방의 특징은 한쪽 벽을 유리문으로 할 수 있다는 건데 벽을 개방하면 거실이 확 넓어져 좋겠네요. 주방은 디귿자 모양이고 가전은 빌트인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깔끔합니다. 4인용 식탁도 충분해요. 주방에 있는 문을 열면 세탁기 건조기를 설치해도 공간이 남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남는 공간에 팬트리를 설치해서 수납으로 사용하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주방과 마주보고 있는 거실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방 벽을 유리로 하면 더 넓어 보이겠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큰 창이 달려있고 방 크기는 세 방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대신 방의 2분의 1 크기나 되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고 화장대에는 세면대도 설치되어 있어서 괜찮네요. 샤워 시설과 변기가 설치된 안방 화장실도 있고요. 부동산 초보인 부린이 입장에서는 뭐가 맞는지 어떤 게 좋을지 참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규제 지옥 아파트 대신 2, 3룸 오피스텔이 뜰 거라는 얘기도 맞는 것 같고 아파트 규제가 과연 평생 갈까 싶어서 오피스텔 구매가 잘하는 걸까 싶기도 하고 갈팡질팡. 순간의 선택이 평생 투자를 좌우한다 생각해서 겁이 나니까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세상 일에 영원한 게 있나요 어디. 그냥 너무 길게 고민 말고 뭐든 기회를 만들고 잡아봅시다. 저를 포함 부린이 여러분들 화이팅이에요.